재판입니다. 자, 배지기.
한 판입니다.
자, 돌배지기 그렇지. 자, 강호동 뽑아들었습니다. 돌배지기 판! 천하장사에 등극하는 강호동 선수. 자, 강호동 잡채기. 자, 들어차기. 기대해 보겠는데요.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맞배지기. 자, 강호동의 선제 공격. 선제 공격. 밀어치기 성공. 자, 이렇게 좋아합니다.
이 강호동 장사와의 경기는 별다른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천하장사 경기에서는 현대 코끼리 씨름단에서 6번 우승을 했고 일양약품 어미 씨름단에서 6번 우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일양약품 어미 씨름단에서 강호동 장사 그리고 현대 코끼리 씨름단에서 남동하 장사가 올라왔습니다.
강호동 작년도에 18, 19, 20대 천하장사를 거머쥐었습니다. 금년도 전적이 34승 4패, 통산 전적이 87승 24패. 강호동, 남동하, 현대 소속. 두 선수가 모두 지금까지 8번을 싸웠죠.
네,
6대2로 강호동 선수가 앞서긴 합니다만은 이번 대회 백두장사급에서 강호동 선수가 1대 0으로 남동하 선수가 이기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종합 전적에서는 강호동 선수가 앞서고 근래 전적에서는 남동하 선수가 앞섭니다.
그렇습니다. 강호동 장사가 하게 되면은 이 만기 장사에서 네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 네 번 우승하게 되니까 두 번째 많은 장사를 차지하는 경우가 되고,
자, 5판 3승 3번 이겨야 23대 천하장사가 됩니다. 첫 판.
지금 이 남동하 장사는 울산대학에 다니다가 어머니가 편찮아서 역시 이 씨름단으로 넘어와서 가정에 이제 많은 보탬을 줬죠.
자, 첫 번째 판입니다. 자, 강호동 뽑아들었습니다. 돌배지기 판! 강호동 선수 돌배지기 성공. 아, 오랜만에 그 시원한 돌배지기가 나왔습니다.
네.
자기 주특기가 나왔습니다.
이제 같은 경우는 이 남동하 장사 손을 뺀 것이 아주 그 실책이죠.
네, 저때 그 다리 삿바 뺀다는 거는 선수가 벌써 포기한다는 그 의사거든요.
네.
네.
어떤 경우시든가 선수는 절대적으로 저렇게 다리 삿바를 놔서는 안 되겠습니다.
상체가 들리기 때문에 네. 들배지기.
이제 둘째 판입니다.
두 선수가 그동안에 모두 8번을 싸워서 6대 2로 강호동 선수가 앞섭니다마는 이번 대회에서 백두장사급에서 두 선수가 첫 판을 비겼고 둘째 판에서는 남동하 선수가 이긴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네, 1회전에서 남동하 선수가 이기기 때문에 강호동 이 장사는 져가지고 백호군으로 떨어졌죠. 청룡군은 올라오지 못하고.
자, 여덟 번째 새로운 신인으로 천하장사가 탄생될 것인지 아니면은 현재 세 번의 천하장사 타이틀을 갖고 있는 강호동 선수 네 번을 세움으로써 이만기 선수에 이어서 두 번째 많은 타이틀 보유자가 될 것인지, 그리고 작년도에는 세 번 연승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금년도에 들어와서는 한 번도 하지 못했는데요.
네. 개인 간에는 그렇지만 또 이 두 선수가 이기는 팀이 씨름단에서는 천하장사를 가장 많이 차지하게 되거든요.
자, 다시 뽑아들었습니다. 밀치기 성공! 2대0.
강호동 장사 작전면이 아주 돋보이네요. 이제 같은 경우는 반대로 역시 미는 것은 예상을 못했거든요.
네, 역시 그 결승전에서 하면은 그 올라다 보니까 역시 이제 여유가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저렇게 여유가 있어야만 그 배기를 상태에서 다시 안 넘어가니까 반대로 다시 차돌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역시 그 앞서는 그 황대영 선수의 대진세는 상당한 그 접전을 벌였습니다만 역시 그때는 노림이보다는 조금 불안한 심리가 결승전 올라가 있는 것보다는 조금 많은 불안감을 느끼겠죠.
네, 들었다 반대로 지금 저치기를 하죠.
자, 서로 뽑아들라고 했다가
역시 이제 남동하 장사 완전히 들렸기 때문에 꼼짝을 못하는 거죠.
그동안에 결승전에서의 전적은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네, 지금까지 천하장사 씨름대 전적 내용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3대 2로, 그러니까 결승에까지 가서 3대 1로 이긴 것이 5번밖에 없습니다.
3대 2가 5번.
네, 그 다음에는 3대 1로 이긴 것이 10번이나 됩니다.
제일 많군요.
네, 그 다음에는 3대 0으로 이긴 것이 역시 6번이나 됩니다.
두 번째로 많군요.
네,
만일에 남동하 선수가 오늘 역전승을 해서 천하장사가 된다면 여덟 번째 새로운 신인으로 천하장사에 오르게 됩니다.
여기서 이기는 선수가 씨름단에서는 가장 많은 천하장사 자리를 차지하는 결과가 되는 겁니다.
자, 셋째 판입니다.
현대에서 6번, 일양에서 6번, 지금 똑같이 6번씩 천하장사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자, 들었습니다. 판! 3대 0으로 강호동 선수가 남동하 선수를 물리쳤습니다. 강호동 선수 23대 천하장사에 다시 올랐습니다. 약 11개월 만에 다시 천하장사에 등극하는 강호동 선수.
모두 네 번 천하장사에 오르는 강호동. 이만기 선수에 이어서 두 번째 많은 타이틀 보유자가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곱 번째로 3대 0으로 결승전을 차지하는 경우가 됐네요.
아주 완승을 했죠?
네.
자, 얼마나 좋으면은 이렇게 이런 장면이 나올까요? 천하장사가 이렇게 좋은 겁니다. <laughs>
아마 오늘 이 대회에서 그 강호동 선수는 모든 심적인 불안을 훨훨 털어버리는 그런 대회가 아닌가 생각을 되겠습니다.
네. 자, 이 장면이 셋째 판 아니겠습니까? 셋째 판이죠? 네, 셋째 판도 역시 들배지기로 이깁니다.
이번 대회는 이렇게 되면은 네.
한 판도 내주지 않고 완승을 거두는 강호동.
자, 강호동 선수 이제 1년 만에 꼭 이제 11달 만에 우승을 했는데 얼마나 기쁘세요?
기쁨이 뭐 기쁜 건 말도 못하고 작년에 천하장사 3연패를 해가지고 작년에 천하장사 3연패를 해 그래도 내 나름대로 자신감도 있었고 올 동계훈련 좀 부족해도 내 나름대로 특유의 그 정신력으로 하면 안 되겠냐 해가지고 초반엔 좋았지만은 올해 상당히 진짜 힘들었습니다. 힘들어서 강호동이가 이어서 물러설 수 없다고 마지막 때 최선을 다해갖고 우승한다고 해가지고 정신력을 했습니다. 예.
예, 오늘 결승에서는 비교적 쉽게 이겼었는데 어땠어요?
쉽게 얘기 아닙니다. 남동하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대단한 선수인데 뭐 기량면이나 모든 면은 최정상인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하여튼 무조건 오늘 무조건 웃어야 된다 생각하고 작년에 3연패를 했는데 올해 한 번도 못하면은 제 자존심이 용납하지 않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가지고 못하면 죽는다는 각오로 감독님이 애쓰도 제가 최선을 다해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